안녕하세요. 오토캐스트 이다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영철입니다.
오늘의 시승차는 현대차의 쏘나타 센슈어스입니다. 이 차에는 보스 프리미엄 스피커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데요. 이제 현대차가 보스와 처음으로 협업해서 넣은 스피커입니다. 지금 이 차에 총 12개의 스피커가 들어가 있는데 한번 음향이 어떤지 들어보도록 하죠. 저희가 저작권을 생각해서 저희가 직접 돈을 내고 이렇게 사는 음원 사이트에 들어가서 들어볼게요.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와, 이 울림이 엄청난데?
There's roots where I stand. Oh, I've been running from the law.
주행을 안 하고 지금 멈춰있긴 하지만
Hope they won't shoot me down soon.
엄청나게 풍부하게 퍼져요, 소리가. 다른 노래 들어볼까요? 좀 서정적인 노래도. 오, 좋아요.
Yeah, I make decisions to glow. Ridiculous flow, potential to glow. You know, I just do that. Consolidate my regions, line it up, put them together. Anyone that ever let me down, forget them forever. My memory's bad.
물론 옵션을 넣어서 추가를 해야 하긴 하지만 오디오에 되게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보스 오디오를 넣어도 꽤 괜찮을 것 같네요.
하나, 둘, 셋, 고! 하나, 둘, 셋, 고!
약 400m 앞 70km 구간입니다.
일단 디자인부터 살펴볼 건데요. 디자인은 정영철 기자가 먼저 살펴보도록 하죠.
가장 인상적인 변화는 바로 이 그릴인데요. 이 그릴의 윗부분은 그대로 유지를 한 상태에서 그릴의 좌우가 더 아래까지 내려와서 꺾이는 형상으로 변경이 됐습니다. 이를 통해서 이 그릴이 좌우로 더 넓어졌고 그런 만큼 공격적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안에 적용된 패턴도 기존의 크롬 가로 형태에서 이 parametric jewel 패턴으로 변경이 돼서 화려하면서도 굉장히 멋진 그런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그릴 좌우로 에어 벤트의 디자인이 변경이 됐는데요. 기존에는 좌우 크롬으로 길게 가서 끝쪽에 올라오던 형태가 이러한 모습으로 변화가 되면서 아주 스포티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아래쪽 이 splitter의 디자인도 변화가 있었는데요. 기존에는 이 차체와 동일한 색상이 여기까지 내려왔으면은 이번에는 그 부분도 이렇게 까맣게 처리를 하면서 시각적으로 좌우로 더 넓게 그리고 스포티하게 보이게끔 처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앞 휠 앞부분으로 이러한 벤트가 추가가 돼서 공기역학적으로 더 향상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차량에는 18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휠은 2.0 모델과 동일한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 센슈어스부터는 entry trim부터 17인치 알로이 휠이 적용이 됩니다. 또 하나 달라진 점은 이 사이드 미러에 high glossy black 처리가 돼서 좀 더 그 스포티한 감성을 자극을 합니다. 뒷 범퍼도 변경이 많이 됐는데요. 기존에 있었던 모델이 좀 더 아래쪽에 안쪽까지 파고드는 그래픽을 가지고 있었다면은 이번 센슈어스에서는 이 위에 이 parting line이 시각적으로 아래까지 이어지는 듯한 디자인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래쪽에 스포티한 디퓨저 디자인이 적용이 됐고 이쪽으로 싱글 트윈 배기가 적용이 돼서 아주 스포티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터보 모델의 실내를 살펴볼 건데요. 사실 2.0 기본 모델과 실내 디자인은 큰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실내에서 눈에 띄는 부분 몇 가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는 인스퍼레이션 trim에 풀옵션을 장착한 3,668만원짜리 모델이고요. 그 점 참고하시고 여러 가지 사양들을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탔을 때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이 12.3인치 클러스터와 10.25인치 내비게이션입니다. 현대기아차에서 이제 최신 모델들에 점차 많이 집어넣고 있는 사양들이죠. 역시 이번 쏘나타 터보 모델에도 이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또 스티어링 휠 디자인 또한 굉장히 독특하죠? 이 가운데가 되게 타원형의 모양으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 실내의 전반적인 부분을 보면요, 바깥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헤드램프의 날카로운 디자인, 그런 모양과 비슷한 디자인 요소들이 실내에도 고스란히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송풍구 아래쪽에 보시면 공조장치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다이얼 등이 있는데요. 이건 역시 기본 모델과 비슷해서 차이점은 없고요. 저는 이런 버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단순화되고 깔끔해져서 보기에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변속기가 기존의 레버 방식에서 이렇게 버튼 방식으로 바뀌면서 이쪽 주위의 공간들이 굉장히 넉넉해졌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이 무선 충전 패드가 있는 부분인데요. 보통의 차들은 이렇게 핸드폰을 두고 뗄 때 이 공간, 손을 넣고 뺄 수 있는 공간이 비좁아서 불편한 경우가 많은데 이 차는 여기가 뻥 뚫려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넣었다 뺐다 하기에 굉장히 쉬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여러 가지 디테일들이 눈에 띄는데요. 일단 이 스티어링 휠 뒤쪽에 있는 방향지시등 레버 있죠? 이 부분이 다이아몬드를 깎아놓은 듯한 디자인으로 이렇게 장식을 해놨네요. 그리고 이런 비슷한 패턴이 바로 이 공조장치 다이얼 부분에도 똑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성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차의 성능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더 많을 텐데요. 일단 이 터보 모델 쏘나타 센슈어스에 들어가 있는 powertrain에 대해서 먼저 소개를 해주시죠.
지금 쏘나타 센슈어스에는 이전 2.0 가솔린 엔진과 다르게 1.6 터보 가솔린 엔진이 적용이 됐습니다. 그래서 최고 출력 180마력, 최대 토크 27.0kgm로 이전에 비해서 성능이 향상이 됐고, 성능 향상에는 CVVD 기술이 한몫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번에 현대차가 신기술 설명회를 열고 이 CVVD에 대한 설명들을 해줬었거든요. 그래서 이 엔진의 효율성이나 성능, 주행 조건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밸브가 열고 닫히는 시간이나 타이밍 이런 것들을 조절해서 효율성을 높여야 할 때는 높이고 성능을 발휘해야 할 때는 또 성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 차에는 8단 자동 변속기가 들어갔죠.
그렇죠. 이전에 6단 자동 변속기에서 지금 8단이 들어가면서 효율성과 성능을 동시에 잡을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저는 좀 인상적이었던 게 최대 토크가 발휘되는 구간을 보면 1500rpm에서 4500rpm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 최대 토크를 발휘할 수 있는 구간이 넓어요. 그래서 그런지 저희가 이렇게 과속을 하거나 할 때 꽤 넓은 구간에서 힘을 넉넉하게 발휘할 수 있다는 느낌이 드는 그런 주행 감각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RPM을 봤을 때는 일반적인 주행 상황에서 넉넉하게 힘을 발휘할 수 있는 거네요.
네, 그렇죠.
또 이렇게 달려보니까 승차감이 꽤 딱딱해요.
제가 지금 조수석에 앉았는데도 그 단단함이 느껴지네요.
그리고 이 스티어링 구동 방식이 RMDPS로 바뀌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네.
저는 CMDPS와 RMDPS의 큰 차이를 느껴보려면 사실 두 개를 동시에 타봐야 그 느낌을 확연하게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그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쵸?
네.
확실히 느끼는 다른 점은 기존의 현대차가 가지고 있던 그 스티어링 휠의 무게랑은 다르다는 거예요. 기존에는 곡선 구간을 돌거나 했을 때 솔직히 그러면 안 되지만 한 손으로 운전대를 돌려서 하기에 굉장히 수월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손가락으로도 돌릴 수 있었잖아요, 사실.
<laughs> 주차장에서도 크게 돌리거나 할 때 어려움이 없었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 차는 그 무게감이 좀 더 더해진 느낌이 납니다.
그러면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도 무게감의 차이가 있는지 한번 느껴볼까요? 지금 현재는 이제 스포츠로 바꿨죠.
근데 컴포트였고요. 스포츠로 바뀌었는데 근데 사실 저 이 모드 간의 차이는 몸으로 잘 못 느끼겠어요.
아, 미세해요.
네, 되게 미세해서 그 드라이브 모드 간의 여러 가지 반응 차이거나 이런 것들을 크게 느끼진 못합니다. 다만 이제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스포츠 모드로 바꾸면 RPM 게이지가
아, 한 단 내려가면서 보통, 예.
올라간다거나
그죠. 기어 단수를 좀 더 공격적으로 사용을 하죠.
네, 그 정도도 사실 이렇게 극적이진 않아요.
아, 정말 미묘한 차이다.
네.
지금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게 소음 부분이에요.
그쵸.
네, 지금 제가 느끼기에는 사실 저속에서는 소음이 잘 잡혀 있는 느낌인데 고속 구간을 체험을 못 해봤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이 궁금하거든요.
네.
이제 풍절음이 좀 들린다.
네, 살짝 들리더라고요. 이게 심한 정도는 아니에요. 사실 이 소나타의 차 급을 생각하면 이 정도면은 충분히 잘 잡힌 거라고 생각은 하거든요.
심한 정도는 아니고. 네. 네네.
근데 아무래도 이제 방음에 되게 신경을 썼다고 하니까 제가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렇죠. 그쵸.
네.
오히려 예민하게 듣게 되죠, 더.
<laughs> 네, 그렇죠.
다만 이 위쪽의 방음보다 아래쪽의 방음은 조금 약한 느낌이잖아요. 그죠?
네, 저희가 어제 라이브를 하면서 느껴봤던 건데 뭔가 지금 이 휠도 사실 기본 2.0 모델보다는 살짝 큰 휠이기도 하고 이런 노면에서 타이어와 함께 전달되는 소음?
네. 네.
네.
바로 그거였어요. 딱 타이어 소음이 조금 더 전달이 되는 느낌이었어요.
네. 네, 오히려 이 위쪽 소음보다는 아래쪽 소음이 조금 더 잘 들어왔고요.
네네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정차 시에 ISG가 작동이 돼서 지금 시동이 이렇게 꺼졌어요. 그리고 이제 재출발 시에 진동을 느껴보면은 저는 되게 되게 부드러워요.
오, 진짜 부드러워요. 네.
되게 부드러운 느낌이었어요.
저는 일단 이 쏘나타 센슈어스를 타면서 가장 크게 느낀 점은 그냥 이런 중형 볼륨 세단에 이런 기능까지 들어가도 되나 싶을 정도로 다양한 사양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뒷유리창 전동식 커튼도 그렇고요.
그렇죠.
그리고 고급차에서 볼 법한 사양들이 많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뭔가 여기에 이런 것까지 넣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이런 세단에도 이런 시도를 할 수 있구나 라는 점이 굉장히 놀라웠고, 그리고 말리부의 1.35 터보나 SM6 1.6 모델을 보면 사실 터보 모델이라고 해서 뭔가 차이가 크진 않거든요. 근데 이 소나타는 뭔가 다른 차들과는 다르게 그 기본 모델과 터보 모델 간의 차이가 굉장히 크게 느껴져요.
그런 다른 경쟁 모델들에 비해서.
네, 그런 스포티한 감각들을 굉장히 살리려고 노력을 했구나.
맞아요.
이런 시도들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도심에서 좀 타보고 그 다음에 오늘 이렇게 옆자리에서 좀 타보고 하면서 느낀 바는, 일단 변화된 엔진, 이 엔진에서 느껴지는 차이점은 아주 드라마틱하지는 않습니다. 추가적으로 나오는 20마력의 출력, 그리고 조금 더 높아진 최대 토크, 그거의 차이가 있다는 것은 알겠지만은 엄청나게 스포티한 성향의 엔진이다라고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좀 더 효율성을 같이 잡을 수 있는 그런 지향점을 가지고 있는 것 같고요. 이 달라진 디자인, 이거는 정말로 멋지다고 생각합니다. 진짜로 멋지고 정말로 새로운 디자인을 추구를 했어요. 디자이너한테 이런 새로운 것들을 추구하는 거는 쉽지 않은 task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잘 풀어내서 여기까지 가지고 왔다. 그리고 이렇게까지 독특한 디자인을 만들어냈다는 것 자체는 정말로 이건 칭찬받을 일입니다. 그 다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차량에 갖춰진 이 옵션들이 너무 좋아요. 정말 뭐 하나 부족하다 싶을 만한 옵션 없이 잘 갖춰져 있다는 게 장점이죠. 다만 그런 만큼 가격도 상당히 높다라는 점을 좀 감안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오늘 이 쏘나타 센슈어스의 시승을 굉장히 짧게 했잖아요. 근데 이 시승기를 저희가 이제 앞에 1부, 2부 라이브 방송으로 이 차를 소개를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말하자면 정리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뭔가 조금 더 자세하고 좀 더 디테일한 질문과 그 정보를 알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라이브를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Oh, girl, it must be you again.
그럼 저희는 여기서 시승을 마치겠고요.
You have gone straight to my head.
다음에 다른 차로 또 한번 시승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Take the pills and go to bed.
감사합니다.
But I'm still hooked on this.
Well, you are sacred in a way. I don't know God, but still have faith that He will manifest some way when I am next to you.